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국민소통위원회 삼월 이십오일 화요일 민주파출소 현황 및 대응 브리핑하겠습니다. 어, 국민소통위원장 김현입니다. 국민소통위원장 전용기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허위조작정보감시단 양문석 의원님 참석하셨고요. 김동아 의원님 오셨습니다. 아, 양문석 의원님은 지금 윤석열 대통령 즉각 파면을 위한 단식 농성 어, 구 일차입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더불어민주당 팩트체크 네트 민주파출소 일일 브리핑을 위해서 이곳 소통관에서 함께 하고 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현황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월 이십오일 아홉 시 기준 전일 육백사십일 명이 방문하였고 이백십삼 건의 제보가 있었습니다. 매체별로는 네이버가 이십삼 점 구사 퍼센트로 제일 높은 수치를 기록했고 그 뒤로 유튜브 십사 점 오오 퍼센트, 에스엔에스 십삼 점 일오 퍼센트, 커뮤니티 팔 점 사오 퍼센트, 현수막이 칠 점 공사 퍼센트 순으로 제보가 접수되었습니다. 주요 제보에 대해서는 양문석 의원님이 하시겠고요. 그리고 대응 현황에 대해서는 김동아 의원님 하시고 거짓말 시리즈에 대해서는 전용기 의원님이 발표하시겠습니다.
예, 대한민국의 법질서가 무법천지가 되고 권력이 있는 사람들이 아예 선택적 법 준수를 행하고 있는 이 시점에 끊임없이 우리는 법질서를 바로잡기 위해서 그리고 제대로 된 민주주의를 위해서 싸우고 있습니다. 사법부가 내란 수괴를 탈옥시키고 검찰이 내란 수괴의 탈옥을 정당화하는 이 시점에 마지막 남은 민주주의의 보루라고 할 수 있고 헌정질서의 보루라고 할 수 있는 헌법재판관에 대한 위협이 날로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문형배 재판관에 이어 정계선 재판관을 대상으로 신상 털기 및 테러 위협이 계속 제보되고 있습니다. 어제 특정 온라인 커뮤니티인 디시인사이드 미국 정치 갤러리를 통해서 정계선 재판관의 등기 상황 전부 증명서를 공유하고 가정 방문이 시급하다, 때려잡자 공산당, 빨갱이 간첩 연놈들 등의 글을 게시해 헌법재판관에 대해 물리적 위협을 암시하는 등 공정한 재판을 저해하려는 시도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경찰은 개별 재판관에 대한 신변 보호에 만전을 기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강력히 요청드립니다. 중대한 시기에 재판이 어떠한 외부적 영향도 받지 않아야 함은 너무 당연한 일입니다. 허위조작 감시단은 원본 게시글에 대한 채증이 완료된 만큼 적절한 법적 조치를 통해 헌법수호의 역할을 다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헌법재판관에 대한 물리적 위협뿐만 아니라 헌법재판 자체를 모독하는 허위사실 유포도 제보를 받았습니다. 민주당이 탄핵 인용을 위해 헌법재판관에 이백억 원의 뇌물을 주었다는 것입니다. 트위터 등 에스엔에스를 통해 유포되고 있는 해당 허위 정보는 돈의 출처가 이재명이고 박지원이 헌법재판관에게 전달했다는 내용입니다. 이는 행운의 편지 방식을 변형해 일종의 놀이처럼 노년층을 대상으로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명백한 가짜뉴스입니다. 허위조작 감시단은 허위사실로 개별 헌법재판관을 모욕하고 더 나아가 공정한 재판을 저해하려는 시도에 대해 단호히 대처할 것임을 다시 한번 밝힙니다. 아울러 민주당 정치인을 위협하는 게시글이 점입 가경입니다. 민주당이 고의로 산불을 냈다며 민주당 정치인들을 사행, 사형시켜야 한다. 그러나 이재명만을 삶, 이, 이재명만은 삶을 전기의자 위에서 마감시켜야 한다. 윤석열 복귀하면 이재명만큼은 본보기로 사형시켜야 한다 등 입에 담기 어려운 극단적이고 폭력적인 표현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민주파출소 개소 이후 민주당 정치인에 대한 위협 정황은 계속 제보되고 있지만 특히 최근 이재명 대표 살해 위협과 함께 실행 가능성이 구체적인 게시글들이 다수 작성되고 있습니다. 해당 게시글들을 단순한 의견 게시가 아니라 범죄 모의에 해당한다고 저희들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테러 위협 등 범죄 모의 게시글 작성자들이 경찰 수사를 통해 체포되거나 조사를 받고 있다는 점을 꼭 인지하고 해당 행위를 즉각 중단할 것임을 다시 한번 강력히 촉구드립니다. 폭력적 언어와 물리적 위협을 통해 헌정질서와 민주정치가 중단될 수는 없습니다. 허위조작 감시단은 그 어떤 위협에도 굴하지 않고 민주주의를 훼손하려는 시도에 단호히 대처해 나갈 것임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네, <clears throat> 다음은 주요 대응 현황입니다. 백혜련 의원에 대한 계란 투척 사건 관련 언론 대응 보고드립니다. 백혜련 의원에 대한 계란 투척 사건을 두고 일부 언론이 아무런 근거도 없이 자작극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이재명 대표 테러 사건까지 자작극으로 엮어 보도하는 등 악의적인 왜곡 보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과연 언론이 할 일입니까, 이런 게? 이에 대해 스카이데일리와 자유일보를 언론중재위원회에 제소하고 동시에 법적 대응을 위한 검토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 국민의힘 허위 선동 현수막에 대한 선관위 대응 보고드립니다.
국민의힘은 삼월 이십사일에 국회의사당 정문에 내전 선동 이재명 즉각 퇴출이라는 얼토당토않는 현수막을 개첩하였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내전을 선동한 것처럼 오인하게 하는 거짓 선동 현수막을 또다시 개첩한 것입니다. 이에 대해 우리 위원회는 선관위에 해당 현수막에 대한 유권 해석을 요청하는 한편 현수막에 대한 제재를 다루는 공직선거법 제이백오십사 조, 정당법 제삼십칠 조 관련 운용 기준에 대한 기조 변경을 다시 한번 요청하였습니다. 그간 우리 위원회는 국민의힘이 개첩한 허위선동 현수막에 대해 지속적인 제재 요청을 하였으나 중앙선관위는 운용 기준이 정해놓은 정치적 표현의 자유를 근거로 거짓 선동 현수막을 사실상 방치하고 있습니다. 허위 거짓 선동이 정치적 표현의 자유 대상에 포함될 수는 없습니다. 중앙선관위가 허위 선동 현수막에 대한 적극적인 제재를 가하고 해당 운용 기준에 대한 기조를 변경할 것을 다시 한번 강력하게 요청합니다. 또한 국힘은 일베 수준의 허위 조작 선동을 중단하고 공당으로서 책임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채널A 뉴스 탑텐에 대한 방송 대응 현황입니다. 채널A 뉴스 탑텐에 출연한 서정욱 패널은 삼십 번째 탄핵 발의에 대해 헌법에 명시된 국회의 정당한 권한임에도 불구하고 국정마비라는 주장을 펼치며 사실과 의견을 혼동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이는 시청자에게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어 방송심의위원회에 민원을 제기한 상태입니다. 다음 학생의 소리 티비에 대한 채널 모니터링 결과입니다. 백혜련 의원에 대한 계란 투척 피의자가 아직 검거되지 않은 상황에서 유튜브 채널 학생의 소리 티비가 자신들이 범행을 저질렀다고 주장하는 영상을 게시하였습니다. 이에 학생의, 토, 학생의 소리 티비 운영자에 대한 경찰의 신속한 수사를 촉구하였고 해당 채널에 대한 전반적인 모니터링 결과 문제 영상 다섯 건을 확인하고 이를 플랫폼에 직접 신고하였습니다.
네, 국민의힘 거짓말 시리즈 칠십 번째입니다. 권영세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은 삼월 이십사일 언론과의 기자회견에서 국정을 마비시키고 정부를 길들이기 위해 탄핵소추를 악용하는 민주당이라고 발언하였습니다. 민주당은 국정을 마비시킨 적도 없고 탄핵소추를 악용한 적도 없다는 점에서 명백한 거짓말입니다. 탄핵심판제도는 고위직 공직자에 의한 헌법 침해로부터 헌법을 보호하기 위한 헌법재판 제도입니다. 국회는 일반적인 사법 절차나 징계 절차에 따라 소추하거나 징계하기 어려운 고위공무원의 비위에 대해서 탄핵심판 절차를 진행한 것으로 이는 정당한 국회의 권한이기도 합니다. 이번 한덕수 총리에 대한 탄핵 심판에서도 헌법재판관을 임명하지 않은 것은 위헌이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헌법재판소에서 확인해 주었습니다. 위법을 하고도 자신들이 뭘 잘못했는지도 모르는 국민의힘이 오히려 반성해야 될 부분입니다.
지금의 국정 마비 상황은 윤석열의 불법 계엄과 내란 시도로 인해서 촉발된 것입니다. 또한 윤석열 정부는 야당을 길들이겠다는 태도로 합리적인 반대 논리 없이 수십 차례 거부권 행사를 요청하였고 국회의 정당한 입법권마저 부정해왔습니다. 누가 정신을 차려야 될지 나오는 대목이라고 봅니다. 권영세 비대위원장과 국민의힘은 거짓으로 진실을 호도하고 국민을 기만하는 행위를 즉각 중단해야 될 것입니다. 지속적으로 불법을 조장하고 불법을 할 것을 요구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니까 지지자들도 불법이 불법인지 모르고 행하고 있는 이 작금의 현실은 국민의힘에서 책임을 져야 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